안녕하세요. 천이십오 회 로또 꿈수를 시작할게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좋은 꿈을 꿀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럼 이번 회차도 화이팅 하시고 이쁜 수 뽑아가시길 바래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잘 보내셨나요? 바람이 많이 불던데 또 비가 올려나 봐요. 이런 날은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천이십오 회 목요일 로또 꿈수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화면을 봐주세요.
방송 전에 책이나 봐야지. 만화로 된 책이 보기 편하고 재밌네. 좀 보다가 방송해야지. 방송 중인데 배터리가 없네? 충전해야겠어. 별풍선 감사합니다. 방송 끝났다. 잠시 나갔다 와야지. 건전지 챙겨야 하고 열쇠 챙겨야 하고 이제 뭐 챙길 거 없지? 나가자.
여긴 어디지? 과거로 온 건가? 안개가 자욱하네.
크크크크크크크.
K K K K K K K K.
뭐야, 괴물이잖아? 도망가자.
천이십오 회 목요일 꿈수 이야기는 잘 보셨나요? 그럼 꿈수를 뽑아볼게요. 방송 번호는 삼십사 번이고 방송 비제이는 십팔 번이고요. 휴대폰 충전은 십육 번이고 건전지 번호는 이십팔 번이네요. 열쇠 번호는 칠 번이랑 삼십 번이고 만화책은 또 나왔네요. 구 번 굳고 들고 가세요. 안개는 이 번 칠 번이고 괴물 번호는 사십사 번이고요. 미스테리 번호는 이십이 번, 이건 제 기분 탓으로 들고 가는 번호니 참고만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거 번호 이십사 번이네요. 꿈수 번호는 여기까지고요. 번호를 종합해보면 이, 칠, 구, 십육, 십팔, 이십이, 이십사, 이십팔, 삼십, 삼십사, 사십사, 이구요. 여기서 제가 몇 수를 꼽자면 칠십팔, 이십사, 이십팔, 삼십, 삼십사입니다. 제가 꼽은 수는 참고만 하시는 거 아시죠? 종합수에서 꽂히는 수 몇 수를 꼽아서 반자동 돌리는 걸 추천드려요. 천이십오 회 목요일 로또 꿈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아직은 많이 미흡한데 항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굿밤 되시고요. 꿀잠 주무세요. 그럼 내일도 파이팅 하시고 good night.